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이 땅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축복으로 부여받고 살아가는 하늘의 시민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고 계시는 예수님 때문에, 또 여전히 우리를 그윽한 사랑의 눈빛으로 바라보고 계시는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찾을 수 있고, 또 우리 예수님을 우리 인생 가운데 자랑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목적이 그것이죠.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시간과 공간 속에서 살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 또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는 삶, 이게 성도의 본분이고 성도의 목적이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늘 언제나 뿌리를 찾습니다. 고유의 이 설 명절 가운데 우리는 뿌리를 찾아 고향을 찾았습니다. 우리 아버지와 어머니와 함께 살던 그 향기와 그 그리움의 그 놀라운 흔적들을 또 찾고, 또 그러면서 혹여라도 먼저 돌아가신 우리 부모님들이 계시다면 애틋한 마음으로 우리 아버지가 예전에 이렇게 거닐었었는데, 아, 우리 어머니가 예전에 이 광기교회를 찾았었는데, 광기교회에서 예배드리고 기도했었는데, 나도 어렸을 때 잘 신앙이 뭔지 모르지만 어머니의 손을 잡고 또 아버지의 인도함을 따라서 내가 이 교회를 다녔는데, 그렇게 하면서 우리는 뿌리를 찾습니다. 뿌리를 찾는 것은 누구나 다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 됩니다. 아, 우리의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의 아버지를 통해서, 우리의 어머니를 통해서, 우리의 조상을 통해서 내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의 존재로 이 세상 가운데 태어났지 하면서 우리는 또한 우리의 부모님, 우리의 조상들을 또 뿌리를 찾는 것도 찾는 거거니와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의 생명의 영원한 근원의 뿌리이신 또 하나님을 찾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는다라고 하는 것, 또 하나님을 그리워한다라고 하는 것, 사모한다는 것은요, 또 그 반대로도 가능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도 역시 이미 우리보다 더 먼저 우리를 찾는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자녀들 이렇게 키우실 때 자녀들이 학교에서 뭐 발표한다라고 이렇게 학교 이렇게 공지문을 갖고 옵니다. 뭐 특별한 발표이니까 아빠가 됐든지 엄마가 됐든지 할머니가 됐든지 할아버지가 됐든지 꼭 오셔야 돼요 라고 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다른 날과 다르게 뭔가 이 옷 매무새도 이렇게 좀 정갈하게 하고 또 화장도 이렇게 하면서 내 사랑하는 아들, 딸, 내 사랑하는 손주들이 어떻게 학교에서 발표를 하는지 그렇게 궁금하기도 하고 보고 싶기도 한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우리 엄마가 왔을까, 아빠가 왔을까, 할머니가 왔을까, 할아버지가 왔을까 하면서 두리번 두리번 찾아요. 많은 이렇게 학부형이 있는 자리를 찾아봅니다. 어디 계실까, 어디 계실까. 그러면 우리 부모님들도요, 그 학교 발표회 그 자리에 가서 수많은 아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수많은 아이들은 잘 안 보여요. 유독 내 아이가 보인다는 겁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이 보이고 내 사랑하는 딸이 보여요. 내 사랑하는 손주가 보인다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뭔가 눈빛이 서로 교환되면서 딱 마주칠 때 얼마나 기뻐요. 아이고, 우리 엄마 왔다. 아이고, 우리 애기 저기 있네. 그러면서 서로 그 눈빛이 교환됐을 때 얼마나 그 안에 즐거움이 있고 행복이 있고 또 기쁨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간다라고 하는 것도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또 고향교회가 됐든지 아니면 예전에 다녔던 교회가 됐든지 이렇게 왔어요. 하나님을 찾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먼저 우리 사랑하는 성도를 기다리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과 우리 성도와의 만남, 교제, 사실 그게 예배고 그게 기도예요. 뭐 특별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모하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사모해서 얼굴을 마주보고 마음이 서로 소통되는 것, 그게 예배고 그게 기도라는 거예요. 조금 더 이제 우리의 신앙이 깊어지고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게 되면 예배도 깊어지고 기도도 깊어지겠죠. 그러면서 아, 우리가 하나님 말씀 붙들고 하나님의 마음은 이러실 텐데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삶, 또 그것을 위해서 또 잘 안 될 때 기도하는 삶, 더욱더 우리 하나님과 더욱더 긴밀하게 더욱더 그 친밀도가 깊어지잖아요. 근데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여 어찌 어려움이 없겠으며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여 어찌 위기가 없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우리 하나님과 충만하게 예배 가운데 기도 가운데 교제를 하다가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생길 때나 위기가 생길 때 더 전심으로 우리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잖아요.
그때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아, 내 사랑하는 자녀들이 나의 말을 붙들고 치열하게 살면서 내 마음을 헤아리려고 저렇게 노력을 했으니 나도 어떠한 형식으로든지 어떠한 방법으로든지 내 사랑하는 자녀들의 삶을 열어주리라. 그러면서 때로는 사람들을 보내주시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신묘막측한 자원을 보내주시기도 하고 놀라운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 가운데 기도 응답으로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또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우리의 삶의 상황을 더욱더 우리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그렇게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하나님께서 놀라운 방법으로 신묘막측한 놀라운 은혜 가운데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실 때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교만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교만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것, 하나님의 주권을 잊어버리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다라고 하는 건 뭡니까? 교만이 한 걸음 더 나아가면은 자기 우상이 된다는 거예요. 교만이 자기 우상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면은 그게 뭐가 되는 겁니까? 하나님과 단절되는 그런 고통을 우리가 감수할 수밖에 없는 그런 나락으로 떨어지는 삶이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때, 또 우리 하나님의 기도 응답을 받을 때는 감사해야 합니다. 그런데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지속적으로 하나님과 예배와 또 기도 가운데 말씀 붙들고 나아가는 삶이 단절이 되면 그때부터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를 망각하면서 점점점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 가운데 누구를 앉힙니까? 자기를 앉혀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정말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고 놀라운 기도 응답을 주셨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지나면서 하나님을 잊혀가면 어떤 모습으로 이렇게 변질되느냐면, 내가 그만큼 능력이 있어서, 내가 그만큼 탁월한 시대를 읽는 감각이 있어서, 내가 뭔가 다른 사람들이 해내지 못하는 그런 놀라운 결정권이 있어서, 주도권이 있어서, 위기관리 능력이 있고 처세가 있어서, 내가 지혜가 있어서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빼앗는다는 거예요.
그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도 우리를 멀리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성경에서 교만한 자를 싫어하십니다. 자기 우상에 빠져있는 자를 싫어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자를 멀리하세요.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교만한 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교만을 늘 언제나 경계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오늘 우리는 기도가 응답된 후에 교만을 경계하라고 하는 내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히스기야가 중한 질병 가운데 죽음의 그 상황 가운데 이르렀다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통해서 그가 회복되는 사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히스기야는 다윗 왕의 그 선하고 올바른 길을 추구했던 왕입니다. 다윗 왕의 후손이죠. 제2의 솔로몬이라고 일컬어질 만큼 태평성대를 이뤘던 왕이 히스기야 왕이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다시피 히스기야는요, 그 당시에 아수르라고 하는 거대한 제국이 이 유다를 침략을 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흔들리지 않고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의 전심으로 의지하며 기도했던 왕이에요. 칼 한 번 사용하지 않고 활 한 번 쏴보지 않고 우리 하나님께서 이 아수르 제국을 무너뜨리셨습니다. 아수르의 왕권을 교체하면서까지 히스기야 왕을 지켜주셨고 유다 왕국을 보존해 주셨다는 거예요. 이러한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던 왕이 히스기야 왕이에요. 얼마나 우리 하나님한테 신실했던 왕입니까? 하나님을 비판했던 그 외세의 장관의 그 서신을 붙들고 하나님한테 통회 자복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이렇게 추락시키는 외세의 왕이 있으니 하나님 물리쳐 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감히 훼손시키는 이 외세의 적을 물리쳐 주십시오. 했던 왕, 하나님의 영광이 무너질까봐 그렇게 통곡했던 왕이 히스기야 왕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히스기야 왕을 사랑하셨겠습니까? 그런데 어느 날 하루는 히스기야 왕에게 청천벽력과 같은 그런 상황이 떨어졌어. 너의 후계자를 세우라는 거예요. 후계자. 그리고 나서 히스기야에게 중한 질병에 걸려요. 살이 썩어 들어가는 병에 걸린단 말이죠. 히스기야가 이때 통절하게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살려달라고 하는 기도도 기도였지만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국가의 운명이 자기의 죽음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아직도 외세가 들끓는 모습으로 이 남유다를 삼키려고 그렇게 마치 포식자처럼 달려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자기가 죽으면 남유다는 분명히 멸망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런 진통, 나라와 민족을 향한 그 간절한 마음이 그 가운데 담겨 있다는 거예요. 자기 아들 므낫세를 왕으로 세우자니 이제 10살밖에 안 됐어요. 저 어린 아이가 무슨 왕국을 지킬 수 있겠는가 라고 하는 그 불안한 마음, 안타까운 마음, 통절한 마음 때문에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께서 또 다른 기적을 보여주시죠. 어떻게? 히스기야 왕에게 15년 더 연장의 생명을 주세요. 그런데 이때 이 놀라운 기적을 체험했던 히스기야가 하나님께서 이제 생명을 덤으로 주셨기 때문에 이제 나라의 국방을 든든하게 합니다. 나라의 경제를 든든하게 세워간다는 거예요. 그 축복의 내용이 우리가 보고 있는 대로다가 27절부터 30절까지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내용이요. 다 보진 않겠지만 대략적인 내용은 뭐냐면 국가의 경제 기반이 충만하게 세워지는 거예요. 금은보화를 더 보관할 장소가 없어서 창고를 계속해서 세웠다라고 하는 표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국가의 양식을 더욱더 더욱더 쌓아놓기 위해서 창고를 넓혀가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수많은 짐승떼, 수많은 가축떼를 더욱더 보관할 수가 없어서 우리를 넓히고 성읍을 넓히는 그 장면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압축적으로 표현한 내용이 있으니 그것이 바로 29절의 내용입니다. 29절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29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29절 같이 시작. 양떼와 많은 소떼를 위하여 성읍들을 세웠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재산을 심히 많이 주셨음이며. 하나님이 그에게 국가 경제력을 충만하게 세워주셨다라고 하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또 우리가 어디를 보시게 되느냐면요, 30절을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30절. 3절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히스기야가 또 기혼의 윗샘물을 막아 그 아래로부터 다윗성 서쪽으로 곧게 끌어들였으니 히스기야가 그의 모든 일에 형통하였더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성 밖으로부터 지하수를 팠단 말이죠. 기혼 샘물을 파갖고 그 지하의 수로를 건설해서 바로 성으로 연결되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세 수많은 나라들이, 열강들이 유다라고 하는 이 성을 침략을 하더라도 유다 백성들이 성문을 걸어 잠그고 그 안에서 생활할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물이 부족할 수가 있는데 지하 수로를 건설했기 때문에 물 걱정 없이 성을 지킬 수가 있다라고 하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국방을 든든하게 해주셨고 하나님께서 경제와 부를 축복해 주셨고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이렇게 주셨다는 거예요. 다시 30절 보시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히스기야가 그의 모든 일에 형통하였더라. 형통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찰라흐라고 하는 단어인데 그냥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세상적인 어떤 그 축복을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성공시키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입각해서 그 영혼에게 마음껏 축복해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외세의 그 강대국이라고 하는 제국이라고 하는 앗수르로부터 남유다를 지켜주셨고 죽을 병으로부터 히스기야를 지켜주셨고 이렇게 태평성대를 이룰 만큼 외세의 수많은 적들로부터 보호해주는 그런 성읍을 든든하게 해주셨고 성읍의 수많은 그런 부를 축적할 수 있도록 풍족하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히스기야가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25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25절. 25절 말씀 보여주실래요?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하므로. 마음이 교만하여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좀 전에 말씀드렸죠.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자리 가운데 자신의 모습을 세워가는 것. 은혜를 보답하지 않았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께 주신 은혜와 하나님께 주신 형통이라고 하는 게 뭐라고 했습니까? 아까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 영혼, 그 대상을 성공시켜 주신 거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성공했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은혜 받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수많은 기도 제목들이 응답을 받았으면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여 하나님의 마음에 합치되어 살아가는 것이 히스기야 왕의 도리였다는 거예요. 본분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 하루아침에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하나님께서 형통을 주셨던 이 놀라운 축복을 망각했던 내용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내용이 31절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31절 말씀 한번 같이 보실까요? 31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시작. 그러나 바벨론 방백들이 히스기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그 땅에서 나타난 이적을 물을 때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떠나시고, 거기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이라고 하는 신흥 대국, 이제 앗수르 제국은 서서히 서서히 이제 무너지기 시작했고, 신흥 이제 강대국으로다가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가 부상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떠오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사신들을 보내서 히스기야 왕이 죽었다가 살아났잖아요. 그죠? 그런 놀라운 이적이 어떻게 일어났느냐? 그리고 너네들이 어떻게 그 제국으로부터 이렇게 남유다를 지킬 수 있었느냐? 라는 거 궁금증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그 궁금증이라고 하는 것은요, 얄팍한 것에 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겉으로 보여지는 그런 내용이고, 더 속내는 뭡니까? 남유다를 과연 신흥 대국으로 떠오르고 있었던 이 바벨론이 동맹국으로서의 자격이 있는지, 그 조건을 갖추었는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사신들을 보냈다는 거예요. 히스기야 왕이 이것을 모를 왕이 아닌 거죠. 치열한 왕이니까. 그런데 여기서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께서 나의 질병을 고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 유다를 이렇게 든든하게 세워주셨고, 하나님께서 유다를 이렇게 국방력 있게 만들어주셨습니다라고 하면 되는데, 여기서 하나님을 드러내지 않았어요. 왜? 동맹국으로서 바벨론을 잡는다는 것은요, 천군만마를 넘는 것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것이 아니라 히스기야 생각하기에 우리도 이 정도의 국방력을 갖추고 있고, 우리도 이 정도의 경제력을 갖추고 있고, 우리도 이 정도의 든든한 나라를 세우고 있다라고 자기 자랑 가운데 빠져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드러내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않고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고 남유다가 이렇게 강성해졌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거예요. 왜? 바벨론으로부터 동맹국이라고 하는 자격을 얻게 되는 순간 남유다는 수난 외세로부터 든든하게 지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남유다를 누가 지켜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지켜주셨잖아요. 그 거대한 제국 18만 5천이라는 대군이 남유다를 싹쓸이하기 위해서 왔는데 하나님께서 일망타진해 버리셨잖아요. 칼 한 번 대지 않고 18만 5천을 쓸어버리셨다는 거예요. 왜? 히스기야 왕을 사랑했기 때문에 또 남유다를 지켜주시기 위해서 그랬다는 거죠. 유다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라고 했어야 되는데 히스기야 왕은 이 동맹국을 잃어버리기 싫었던 거예요. 바벨론만 자기가 동맹국으로 삼으면 이제 남유다가 태평성대를 더 누릴 것이라고 착각에 빠진 거죠. 그래서 오늘 31절 말씀 보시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떠나시고, 떠나시고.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떠나셨다는 얘기는 뭔가요? 너 알아서 해, 그래요. 네 인생 네가 알아서 해. 네 나라 네가 알아서 지켜봐. 그거예요. 영원한 생명의 뿌리를 잃어버렸을 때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이러한 단절의 고통을 느낀다는 거예요.
가끔씩 그런 표현 쓰는데 우리도 그러잖아요. 사랑하는 아들, 딸 얼마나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잖아요. 그 사랑하는 자녀들이 장성하게 자라서 어머니의 마음을 헤아리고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면 그게 오심지기 여심이라고 늘 언제나 소통이 되잖아요. 아유, 내 아들, 내 딸, 우리 손주들. 근데 어느 순간인가 자랐는데 다 큰 성년이 돼갖고 이제 어머니와 아버지의 뜻과 전혀 상관없이 엉뚱한 삶을 살고 있어. 자기 멋대로 살고 있어. 그럼 우리 부모님의 입장에서 얼마나 속이 상했으면 네 멋대로 살아 이 녀석아. 네 인생 네가 책임지는 거지 뭐. 그래서 우리 부모도 얼마나 속상했으면 그런 말을 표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도 그랬다는 거예요. 얼마나 이 히스기야를 사랑했으면, 얼마나 남유다를 사랑했으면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떠난다고까지 이렇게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그런데 히스기야가 이때에 교만을 뉘우쳤다라고 그러죠. 그래서 히스기야 때에 남유다가 멸망하지 않지만 끝내 이 바벨론에 의해서 남유다가 멸망당해요. 어딘지도 모르는 이역만리로 포로민으로 끌려다니면서 생활하는 처참한 미래가 하나님을 떠난 이 왕들의 역사 가운데 고스란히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애석하게도 히스기야 왕의 아들이 누굽니까? 므낫세예요. 므낫세. 므낫세의 이름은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하나님 잊어버린다. 하나님께로부터 잊혀짐 당한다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과 정말 긴밀한 친밀한 그런 교제의 관계를 가졌어도 하나님을 놓쳐버리는 순간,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순간 사람은 교만해지게 돼 있고 사람은 자기 우상에 빠지게 돼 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돼 있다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게 우상이 빠져있는 그 백성들에게 함께할 수가 없습니다. 잊혀지는 존재. 사랑하는 성도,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하늘의 시민권을 갖고 있는 백성들이에요. 우리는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우리 주님을 자랑해야 됩니다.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고 계신, 세상 끝날 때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했던 그 하나님을 우리가 자랑해야 돼요. 우리가 영광을 돌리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그러다가 삶의 어려운 순간순간이 올 때 우리가 주님께 기도를 했는데 주님께서 놀랍게 우리의 삶의 상황 가운데 위기를 돌파할 수 있는 응답을 주시거나 우리가 전에 생각하지 못했던 예상 밖의 놀라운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받게 되면 그때 하나님을 더욱더 기억하시고 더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더 사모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영원토록 만사형통의 역사를 누리는 그런 존귀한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